하나, 둘, 셋. 하나. 힘 줘야지, 힘 줘야지. 둘. 하나, 둘, 셋. 힘들어? 한 번 더? 신이 한 번 더 해봐. 안 해, 이제? 신이 그만해. 그 아빠 잡아줘. 아빠 잡아줘, 아빠 하게. 신이가 이쪽으로 와. 아빠 잡아줘, 애기. 꽉 잡아야 돼. 그렇지. 이렇게 해서 아빠 꽉 잡아. 신이가 하나 올라와 그래야지.
올라와.
모든 고객님은 특별하지만
여기 이마 치면서 내려가 그래.
내려가.
이마 치면서 밀어.
쾌적하다는 고객님.
내려가 해야지.
내려가.
올라와 해야지.
올라와.
엄청나게 큰 좌석이 필요한
밀어.
내려가.
대한항공의 특별한 DN이
내려와.
올라와 해야지.
에 대한 혁신을 대한항공이 되겠습니다.
올라와. 내려가.
동의보감 4,000개 처방 중 첫 번째 승정원일기 358번 영조를 위한 건강 비법.
올라와.
내려가 그래.
내려가.
경험 광동이 완성합니다.
내려가.
올라와 그래야지. 올라와 그래야지.
네, 올라와.
이상신호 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청심원으로 다스리세요.
내려가.
변치 않는 도적으로 만든 청심원 우황청심.
올라와. 내려가.
나오는 30초 동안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광만으로도
<laughs>